타롱아. 이거 이놈의 새끼들. 아이고 알았어 새끼야, 기다려. 하나. <laughs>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십일월 이일 목요일 저녁입니다. <clears throat> 또 뛰어. 아, 뛰지 마라. 아이 정신없어. 돌지마 돌지마 돌지마. 잘로 가 잘로 가 잘로 가 잘로 가 이 새끼들. 잘로 가. 아유 정신없습니다. 이놈들 모처럼 풀어놔서려나? <laughs> 정신없어. 어제도 풀어놨잖아 참. 예. 뭐 사료 줄 때마다 제가 그 견사에 들어갈 때마다 어, 문을 열면 이놈들이 수시로 나왔다 들어갔다 하니까 음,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이제 보여드릴 때만, 띄워드릴 때만 이제 예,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이제 한꺼번에 나오는데, 어, 이놈들 밥 줄 때는 밥 줄 때는 어, 개별적으로 한 놈 한 놈 어, 그렇게 내보내니까. 뭐야 이놈들. <clears throat> 밖에 나가서 일보나. 들어와! 얼른 와! 아주 까마귀가 또 들어와. 일로 이리 와. 타농이 빨리 와라. 타농아 일보나? 벌릴 봅니다. 볼일 봐. 그렇지 않고는 오라라면 바로 오는데. 아. 타농 껌동 이리 와. 어, 말 안 듣네 이놈의 새끼요. 타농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와라. 들어와라. 그래 가자 타농아 이리 와. 오라 얼른 와. 이리 와. 예, 까마귀가 뒤에서 깜빡하네. 까마귀는 어 뭐랄까 유해 조류가 아니야. 예. 유해 조류는 까치입니다. 까치. 까치가 제가 그 전에 과수원할 때 아주 당분 있는 것만 골라서 쫙쫙 딱 어, 쪼아, 쪼아 먹어. 어, 까치. 어, 그리고 또 다른 그 새도 있어. 그 새도 꼭 그러고.
까마귀는 무슨 뭐 수수나 과일 같은 거 있잖아요. 왜 사과나 무슨 배 그런 거 사람이 어, 그 재배하는 어, 거기에 그 까마귀가 어, 쪼거나 어, 피해를 주거나 그러진 않아요. 음. 꼭 까치가 그래, 까치. 근데 우리는 이제 알기로는 까치가 뭐 까치까치 설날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갖고 그걸 막 이제 복으로 상징하는 그런 새로 알고 있는데, 에, 과거에는 뭐 어떤지 몰라도 과거에는 안 그랬는데, 예, 한 뭐 한 아마 아마도 한 이십 년 전부터는 이 까치가 변했어. 농작물 막 피해 다 입히고, 어, 그렇습니다. 예. 아, 자, 여러분, 그, 어, 강아지 한 녀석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음. 어, 누구냐면요, 일단 보여드리고, 어, 어미견을 보여드리고 설명을 따로 하겠습니다. 예. 자, 기다리세요. 예, 보셨죠? 음. 어, 그 아이가 이제 그 대구 어, 있는 복실이에요. 어, 저기 저 여주의 그 효돌이 어, 같은 다 동배야. 음. 그 아이가 이제 더, 어, 그 뭐 똑순이 순돌이 다 먼 혈통이야, 혈통 다. 예, 먼 혈통으로 다 내려간 아이들입니다. 근데 그 이제 복실이가 어, 물론 뭐 그 개장수들이 말하는 뭐 작품견이나 다름없어요. 음, 제가 봐도 어, 그 개가 괜찮아. 그래서 어, 그거 제가 어, 분양해 드린 우리 구독자님한테 분양해 드린 건데, 음, 예. 그 개장수들이 말하는 그 작품견이 그게 작품견. 작품인지 이미 명품인지 <laughs> 그런 개 못지않은 개를 내가 그냥 진짜, 예, 삼십오 원에 줬어요. 삼십오 원에. 응? 어, 금액을 확실히 얘기하면 또, 어, 이상한 놈들이 또 이상한 짓을 합니다. <laughs> 삼십오 원에 줬어요. 삼십오 원에. <laughs> 그런데 그 개가 참 진짜, 어, 잘 자라줬고, 어, 정말 좋아요. 어, 좀 전에 보셨잖아. 예, 그 아이가 복실이 블랙탄 암컷. 예. 어, 그 자견이, 어, 그 황구 한 녀석 남았답니다. 아, 수컷. 암컷이고 뭐고 다 분양됐고, 어, 황구, 황구 수컷. 예, 한 녀석 남았어요. 음. 그건 아마, 어, 분양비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 안 드릴게. 음.
분양비는 아마 아주 착한 가격입니다. 예. 아주 착한 가격. 예. 그렇게 이제 착한 그런 분양비로 어, 하니까 어, 황구 어, 수컷 한 녀석 어, 분양하실 분 있으시면은 댓글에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든지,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전화번호는 어, 제가 어, 확인하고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과거 영상에 들어가 갖고 옛날 영상 거기에 들어가셔 갖고 번호를 남기세요. 그건 예전 일 년 전 영상이고 이런 데 놓으면은 몰랐다는 사람들 걱정 안 하셔도 돼. 어, 그러나 이제 저만 알 수 있어요. 음, 저만 알 수 있으니까 보내시면은, 예. 그 저, 어, 숫자로 넣지 마시고 한글로 넣으세요. 한글로 댓글. 왜냐면은 그 <clears throat> 댓글란에 그 숫자로 넣게 되면은 오류가 생겨갖고 안 될 수도 있어. 음. 그리고 또, 어, 또 못된 놈이 어, 무슨 상품성 어쩌고저쩌고 하고 막 신고도 하고 막 이지랄하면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한글로 번호를 남기시면 돼. 공일공은 빼버리고, 어, 다 공일공이, 다 공일공이니까 그거 굳이 할 필요 없고, 어, 중간하고 끝에만, 예, 네 자리, 네 자리 이렇게 한글로 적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 캡처하고, 어, 개인정보 보호 차원에 저거 해서 삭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리 올라와 이제. 순돌아, 노리 빨리 와라. 얼른 올라와. 노리, 노라 일로 와라. 저놈 새끼 또 어디 볼일 보나? 야, 꼴통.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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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순돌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들어가. 두 놈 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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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일로 와 꼴통. 그렇게 하면 튕기다 들어갈래 이놈의 새끼야. <laughs> 자, 노리 녀석은 따로 들어올 거야 이놈의 새끼. 아, 들어갈라 말. 말 안 들어 이놈의 새끼가. 이거 요새 그냥 그냥 오냐 오냐 줬더니 이놈의 새끼야 그냥. 꼴통, 너 나를 약 올릴 거야. 슬쩍 빠져 따라가. 아, 물 먹어. 아이씨, 우리 노리 또 물 또 줘야 되겠네. 자, 이리 봐봐. 너 물 있어 없어? 아, 저 새끼 조금 있어.
네, 우리 물 여기 두 개 갖다 놨습니다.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아, 빠지마. 예, 오늘 이놈들 밥그릇 다 씻어놨어요. 세 놈 다. 예, 한 삼 일에 한 번은 씻어줘, 제가. 예. 노리는 좀 그래도 되도록이면 야는 좀 자주 해주고, 하루에 한 번이든 이틀에 한 번이고. 어, 왜 그러면 저 노리는 좀 신경 써야 되나, 새끼들 때문에. 물 먹어. 안 했어? 왜 그래? 응? 먹어, 얼른. 고맙습니다. 아, 안에 우리 꼬물이, 꼬물이 뭐 이렇게 깨깨거리나 한번 가볼까요? 아니, 들어가 보지 뭐. 요 입구에는 제가 들락날락하게 일어났습니다. 어, 불을 안 켜갖고. 어떤 놈이야 또 깨깨거리는 놈이? 에? 조금 더 커야지 이제 제가 하면은 오겠죠? 빨리 좀 저리 가자. 아씨, 노이 저거 자꾸 빨리 가져가야 돼. <laughs> 너 찡찡이구나. 저쪽에 찡찡이 저 저 저 저 저 저 저 새끼 저거 저거. 아유, 씨. 만지기도 전에 쨍쨍거려. <laughs> 자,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잠깐 보여드렸고, 들어가 들어가 알랑 너도. 아유, 깨깨거리고. 야, 꼴통, 너 요새 마음에 들었다 안 들었다 한다 너 진짜. 야, <laughs> 알았어 이 새끼야. <laughs> 예, 순돌이도 밥그릇 싹 씻어주고, 예, 우리 단우이도 깨끗하게 했습니다. 예, 단우이도 싹 씻어줬어. 자, 확인됐죠? 자, 여러분들 어, 마치겠습니다. 어, 거기 어, 강아지 어, 대구 복실이 자견 황구 수컷 한 녀석 남았어요. 아, 암컷이 참 분양하기가 좀 어려운데 어떤 분은 또 암컷을 달라는 분이 있어. 그래서 그분들한테 어, 암컷을 다 남기고 또 수컷 한 녀석 남았습니다. 자, 생각이 있으신 분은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한글로 중간하고 끝에 네 자리 네 자리 이렇게 어, 넣어 놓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어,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